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짱이맘입니다. 오늘은 조금 부지런을 떨었나요? 햇빛이 여기까지 아직 있죠? 사실은 아침에 일찍 저 벽에까지 햇빛이 막 들을 때쯤 일찍 일어났어요. 부지런을 조금 떨었답니다. 요 꼬맹이들 그동안 요 입 동그리하고 요 느느어린 금하고 좀 예민한 아이들, 물 못 준 아이들, 요거 두 개는요 물 엄청 좋아해요. 엔젤린 금하고 이렇게 부다템플, 요거는 약간 저면관수 해가지고 지금 방금 꺼내놨어요. 요것도 요게 화이브스타 철화거든요. 분갈이 하고서 첫물을 밑에 이제 요만큼 화분의 반 정도 섞게 물에다 잠깐 담갔다가 다시 꺼내놓고 뭐 그런 걸 했어요. 요 바오롱도 바오롱도 이제 웬만하면 이제 뿌리가 내렸을 것 같아요. 새 뿌리 받는 아이 중에서 얘만 거리대 못 나갔어요. 덩치가 작아가지고. 그런데 하엽이 이렇게 많이 지고 좀 뿌리가 내렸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가지고 요것도 살짝 저면관수해서 꺼내놓고, 또 요것도 토멘토사거든요. 저 처음 키워봐요. 예전부터 있었던 아이인데 글쎄요, 그동안에 그 메리트를 못 느껴가지고 안 키웠었는데 요 작은 화분에 요 아이를 해서 오늘 아침에 저면관수해서 또 꺼내놓고, 안쪽의 아이들은 물관수를 아직 안 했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개별적으로 하려고 생각하는데, 어쨌든 전체 관수 타임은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뭐 이 정도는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날씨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겠죠. 그리고 이거 보세요. <laughs> 이걸 왜 이렇게 해놨을까요? 음, 어제 밤에 흙 털어가지고 약물 처리한 아이들 분갈이를 해줬어요. 드디어 제가 짜잔 짜잔 <laughs> 저만의 언박싱인가요? 두 개를 맨 앞에다가 요걸 하고 싶었거든요. 예쁜데 요게 약간 높이가 있다 보니까 다육이를 이렇게 식재를 하면 약간 높아요. 높다 보니까 자꾸 뒷칸으로 가서 그게 좀 아쉬웠거든요. 예쁜 모습을 이렇게 뭐 두 개씩이라도 짝꿍짝꿍 해가지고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요, 요 홍시분이 하나가 빨간 게 이쪽으로 왔어요. 와, 저것도 자리를 하나 바꿔야 되겠죠. 임시방편을 했어요. 저 미니벨금하고 또 바꿔야 될 것 같아요. 드디어 두 개를 이렇게 올려놓긴 했는데, 이거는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잠깐 올려놓은 거예요. 보통은 제가 이렇게 분갈이를 하면 뜨거운 배에서 안 내놓고 약간 아래 칸에서 반 그늘에서 최소한 뭐 오 일에서 일주일 정도는 관리를 하거든요. 뿌리 내림 하는 아이들은 어쨌든 뜨거운 빛보다는 약간 반그늘 자리가 좋아요. 바람 좋고 반그늘 자리. 근데 이거는 아침에 제가 보여드리려고 너무 예뻐가지고 저만 또 예뻐가지고 막 도취해서 있는 거 아닌가 싶어요. 요거는 뭐냐면요, 이 모나리자예요. 모나리자. 여러분들 모나리자 다들 키우실 건데 저는 항상 이렇게 늦가기로 키우잖아요. 묘하더라고요. 묘한 매력이 있어요. 변화무쌍하고 약간의 변이 같은 게 좀 많이 있더라고요. 공부는 전혀 안 해서 모나리자에 대해서 아는 거는 없습니다. 사실 약간 수형도 약간 조금 난해해요. 그래서 요 앞에 얼굴 두 개가 분지하는 건데 요게 이제 앞으로 이렇게 솟아가지고 그걸 앞쪽으로 빼서 요렇게 뒤 얼굴이 또 커요. 얘도 또 혹시 분지를 하면 뒤로 넘어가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분갈이를 어쨌든 해줬습니다. 처음 키워보는 아이, 아이니까 잘 키워보고 싶다라는 생각 그걸 가지고 있고요. 뭐 누구나 다 똑같겠죠. 그리고 요거, 요것도 처음 키워보는 아이예요. 제가 어, 이 아이는 로자니래요. 로자니. 어찌 보면 그 이름에서 풍기는 뉘앙스하고 비슷하게 자니도 닮은 듯하고요. 또 색감은 전혀 틀리지만 아미스타하고 꽃 잎장 모양이 좀 많이 비슷해요. 론자니도 권유를 받아서 이렇게 처음 데려와 봤는데 요번에 새로 들인 봄봄 화분에다가 아, 요 하얀색 봄봄 화분이 너무 예뻐요. 포인트가 준 게 너무 예쁘고 꽃 그림의 디테일이 상당히 다릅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좀 잔잔이 꽃을 좋아하잖아요. 요 화분도 예, 여기에 뭐가 심겨져 있었었나? 아, 멜로망스. 멜로망스가 심겨져 있었는데 뿌리 내림이 영 안 좋아서 뽑아가지고 지금 키핑장 밭대기다 심으려고 갖다 놓고 그 화분에다가 이제 요 모나리자가 들어간 거죠. 혹시 몰라가지고 이거를 알코올로 전부 소독을 했습니다. 뿌리 내림을 못하는 원인이 뭔지는 모르겠어서 혹시 몰라 노파심에 어, 알코올솜으로 소독을 싹 해가지고 어제 밤에 이렇게 어제 밤에는 제가 편집이 없었어요. 그래서 분갈이를 사부작사부작 이렇게 두 개를 해놓고 또 약물 처리한 아이들이 두 아이가 또 있었죠. 이렇게 요거는 주남 놀부님의 농장에서 키운 아이다 이렇게 들었어요. 도테랑이에요. 도테랑은 워낙 치와와하고 도테랑은 이게 치와와인가? 모르겠네. <laughs> 치와와로 치와와인 것 같긴 해요. 어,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제가 잠깐 이름표가 없어가지고 착각을 한 것 같긴 한데 도테랑하고 치와와하고는 너무 많이 닮았거든요. 어, 이름이 만약에 틀렸다면 수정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가운데로 옹닥거리고 있는 모습이 이쁘고요. 손톱 좀 보세요. 아, 너무 예쁩니다. 치아도 좋아하고 도테랑도 좋아하는데 화분이 사이즈가 요 이 두짜리가 맞는 게 없어서 여기다가 유유공방분에다 심어가지고 요것도 선반 위에다가 여기다 올려놓긴 했는데요. 이따가 이제 내릴 거예요. 촬영 마치면 내릴 겁니다. 어, 아마 분갈이 해서 처음이라 좀 뜨거울 거예요. 자, 그리고 요렇게 이 아이는 이름이 이 아이는 음, 샤인모브, 샤인모브 처음 키워보는 아이인데요. 자주빛이 굉장히 강렬하죠. 어찌 보면 알바니를 좀 닮은 듯한 그런 모습을 하고 있어요. 입장도 도톰하고, 어, 그런데 제가 이렇게 자주빛하고 까망둥이가 베란다에서 잘 되는 편은 아니었어요. 어, 그래서 대부분 다 조금 어렵다 싶으면 키핑장으로 보내고 했는데, 아, 이 아이라도 베란다에서 잘 키워보고 싶네요. 요거는 부여분에다가 이렇게 심어 주었어요. 약간은 물을 좋아할 것 같기는 한데요. 알바니도 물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저면 관수를 한 번씩 한다 생각하고, 화분이 마땅치가 않더라고요. 이게 막상 화분이 많아도 다육이를 데려오면 이렇게 앉혀보면은요, 마음에 안 드는, 그러니까 바란스가 안 맞는다고 할까요? 사이즈는 같은데 바란스가 안 맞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음, 조금, 음, 애를 먹었습니다. 왔다 갔다. 요 위에 선반을 제가 미니분을 싹 빼서 정리를 하고 나니까 여기가 공간이 두 개가 생겨서 저렇게 올려놓긴 했는데, 이제 한 일주일간 밑에서 관리를 했다가 다시 올라와서 이제 요 자리다 놓고 관리를 하려고 그렇게 마음을 먹고 있어요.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약간 그 이제는 벌써 햇빛이 부족하고 이제 물을 주다 보니까 이 밑에서 햇빛 혜택을 못 받는 아이들, 요것도 이 콜로라타예요. 제가 좋아하는 콜로라타인데 야생 콜로라타랍니다. 살짝 웃자라는 조짐이 보여요. 생장점 있는 데서 약간 벌어지는, 여기는 안쪽은 물 관리도 안 했잖아요. 걱정이 돼서 자리 바꿈을 조금 했어요. 그리고 요것도 얘도 조금 조금 웃자라는 증세가 보이죠. 음, 여러분 이렇게 입장 사이가 벌어지면서 이 생장점이 이 납작해야 돼요. 얼굴이 납작해야 되는데 이렇게 좀 뾰족한 그런 느낌이 있죠. 요거는 포리즌 어, 선물 받은 아이인데요. 요 아가, 어린 아가들은 더 어리니까 더 웃자람이 심해요. 그래서 아이고야 이것도 수형이 망가지겠다 싶어가지고 이게 자연군생이거든요. 선물로 받은 건데 아 요게 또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꼭대기에다가 자리 바꿈을 조금 해서 몇 개를 그렇게 옮겼어요. 요거는 여전히, 어, 금다육이라 적응시키느라고 아침에 햇살이 이렇게 좋답니다. 이거저거 하느라고 햇살이 아주 가득한, 좀 일찍 나왔는데 그래도, 그래도 이제 햇빛, 햇빛이 금방 넘어갔네요. 저기 큰 거는 저 앙팡금이거든요. 사이즈가 엄청 커요. 이제 저런 것도 키핑장으로 이제 조금 얼굴을 보고 사랑댐 하려고 데리고 있었는데 자리 빼기를 또 한참 해야 될 것 같아요. 저 엘사도 저 부여분이 한 사이즈 큰 거예요. 그래서 저것도 등치가 엄청 커요. 저 걸이대에 있는 아이들이 저게 세 개나 있어요. 걸이대가 저렇게 뚱뚱한 애가 나가면 이 무게 하중 때문에 저도 조금 신경이 쓰입니다. 그래서 한바탕 또 끄잡아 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름에는 뭐 어쨌든 걸이대 사용을 하기 때문에 베란다에서 그럭저럭 유지를 하지만 겨울에 겨울에는 저 걸이대 아이들이 이제 들어와야 되잖아요. 아, 오늘 아침에 느닷없이 그 생각이 나더라고요. 왜냐하면 이게 조금씩 바닥으로까지 이렇게 지금 늘어놓게 돼 있어요. 요거 망도 하나 더 걸었고 열심히 제가 빼서 그냥 그 현재 상태를 유지를 하려고 노력을 하긴 하는데 이게 항상 여섯 개를 빼면 들어오는 건 일곱, 여덟 개가 되다 보니까 음, 두 개씩, 세 개씩 오버가 되다 보니까 <laughs> 장소가 모자라요. 아이고야, 물반응 해가지고 드로잉도 이것도 등치가 크잖아요. 근데 이것도 보내야 되는데 드로잉이 키핑장에도 없고 이 유일무일, 이것도 요만한 아이를 만나기가 쉽지 않아가지고 이것도 못 빼고 있고, 백봉은 제가 음, 그냥 한번 뭐 빼도 된다, 별로 이쁘지 않다 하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요렇게 이 정도의 백봉의 그 로제트 모습을 올해 들어 처음 키워봐요. 번번이 실패를 했거든요. 이상하게 백봉이 안 되더라고요. 근데 아 진짜 오는 빌 다 맞췄다? 뭐 이렇게 키우니까 백봉이 이제서 이렇게 컸답니다. 둥근이빛이 우리대는 다 안 해줬고 집에, 집에서 제일 작게 키우던 아이, 저게 이 두짜리였는데요. 지금 사 두가 되었어요. 어, 그렇고 어쨌든 요 빵떡이 된 아이들도 있고 또 새뿌리 받아가지고 요 바닐라비스도 새뿌리가 난 것 같고, 요거는 제가 똥거리라 똥거리를 제가 베란다에서 잘 못 키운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요거는 진짜 뭐 귀한 분께서 멀리서 너무 멀리서 제게 선물을 준 거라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 핑크베리. 이름이 보이는 데 가다가 꽂아놓는다고 하는데 맨날 잊어버립니다. 핑크베리라는 아이인데 이것도 처음 키워보는 아이거든요. 근데 이 동그리는 무조건 걸이대에 나와야 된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웃자람도 심하고 이거는 진짜 로제트가 벌어지면 모양이 안 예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자리바꿈 했고 요 아이도 나왔어요. 요런 아이들도 세덤류 종류라 이게 핑크 봉봉인가? 어, 그렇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웃자랄까봐 내놨는데 저 을려심 옆에다 둔다고 하고서 요 라디칸스는 이제 다음 파스에 뺄 거예요. 어쨌든 저쪽에 있는 아이가 등치가 크지만 저쪽 아이가 더 예뻐서 요거는 다음 파스에 이제 키핑정으로 보낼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요 그린셔프가 꽃이 이렇게 굉장히 오래 가요. 이쁘죠? 요 아이들은 이 아주 전형적인 에케베리아 꽃이 이 종 모양으로 피는 게 다 이렇게 똑같이 피기는 하는데 요 아이 꽃을 왜 유난히 보냐 하고 생각을 했더니 이 로제타 하나의 꽃대가 많이 올라와요. 좀 풍성한 느낌? 그것 때문에 이 아이 꽃을 보는 것 같더라고요. 이 두에서 이 정도 나왔어요. 어쨌든 한참 됐는데 어, 꺾어주지 않고 저도 이렇게 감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서 이제 이 꽃대가 꺾어줄 무렵 그때쯤 되면 다시 키핑장으로 가요. 항상 그 루, 룬데리를 키우면서도 그랬던 것 같아요. 다져야 할 아이들이 이제 생깁니다. 이거 보세요. 슈가베이비가 벌어졌다고 했잖아요. 얘 이렇게 키우면 안 돼요. 얘도 짤뚱 작게 다져서 그렇게 해야 돼서 다시 걸이대로 나왔어요. 여기서 한두 아이를 조금 제가 골라내려고 하는데 자리가 이제 부족하고 나와야 될 아이들이 많다 보니까 요 도로시도 성장 속도가 굉장히 느려가지고 얘도 약간 반그늘로 내려가야 되고, 오늘 그 반그늘로 조금 내려와야 하는 아이들, 여기 있던 화이트 그린이도 이제 잠을 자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서 그늘로 내렸어요. 그리고 요거 로스코프도 잘 것 같아요. 이번에 빗물을 충분히 주었는데도 얼굴은 커지지 않고 요렇게 하엽이 지더라고요. 아니면 분갈이를 해가지고 좀 너무 늦게 분갈이를 해서, 아이고야, 연봉 잎장이 하나가 떨어졌네요. 근데 잇꽂이가 잘 돼요. 이것도 금이라 안쪽으로 들여놓긴 해야 되는데, 음, 근데 요거를, 요것도 반그늘로 내려놓든지 아니면 키핑장에 가야 될 것 같아요. 등치도 크고 잠을 자는 것 같은, 요번 빗물 관수를 충분히 했는데도 이렇게 하엽이 이렇게 많이 지거든요. 에오니엄 속이 잠을 자면 하엽을 엄청나게 져요. 그리고 아주 바짝 마릅니다. 애처로울 정도로. 근데 잠을 안 재우고 반그늘에서 관리를 해볼까 생각도 하는데 제가 그걸 한 번도 안 해봤어요. 해마다 에오니엄 속은 항상 제가 잠을 재웠는데 올해 잠을 안 재우고 해보려고 하는데 얘는 등치도 크고 그래서 얘는 안 될 것 같고, 조금의 에오니엄 속 갖고 온 아이들 있죠? 그런 아이들로 시험 삼아, 시험 삼아 한번 시도는 제가 해보려고 한답니다. 연봉이 어제는 좀 말라 보이더니 오늘은 좀 통통하죠? 이렇게 서서히 물을 빨아들이는 그런 모습이에요. 아이고, 오늘은 단단합니다. 저 치아와, 요거, 요거, 아니, 치아와가 아니고 카시오 적금, 이것도 얼큰이 얼빵이에요. 하엽도 조금 정리를 해줘야 되는데 저 화분도 십 센티미터, 이제 무게를 조금 줄이는 거, 이 십 센티미터가 넘어가는 화분이 숫자가 많아지면 이 걸이대가 뭐 탄, 튼튼합니다. 위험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런데 약간 이렇게 바깥쪽으로 무게 하중이 살짝 기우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무게를 조금 줄이려고 요 로스코프도 빼고 저 카시오 적금도 빼고, 저 홍미화, 홍매화가 저게 지금 하나인데 제가 이제 덩치가 나머지 키 큰 아이들을 다 빼고 나니까 저게 덩치가 큰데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키핑장에 있는 아이들은 또 다 크거든요. 근데 쟤를 만약에 제가 키핑장으로 보내잖아요. 그러면 홍매화를 또 데려와요. 제가 베란다에 없는 아이들을 자꾸 데려오는 성향이 있잖아요. 어제 키핑장에 있는 아이들도 제가 합식은, 이제 합식은 다시 하지 말아야 되겠어요. 사이즈를 조금 베란다에서는 줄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다시 조금씩 조금씩 등치가 자꾸 커지는, 이 헬렌게리도 엄청 커가지고 다지려고 내놨는데 덩치를 많이 키웠어요. 그래서 이렇게 다육이는 성장을 하지 않게 마디게 키운다고 해도 자꾸 덩치가 크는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덩치 큰 아이들은 전부 이제 조금씩 서서히 골라 빼서 키핑장하고 자리바꿈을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든답니다. 근데 오늘은 어쨌든 이번 주, 이번 주는 엄청 덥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아침부터 이마가 따끈따끈할 정도로 그 정도로 그 더워요. 이십칠 도까지 올라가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여기 거리대 아이들은 이제 완전히 적응을 해가지고 글쎄요, 화상을 안 입을 거다 하고 지금 아직까지는 차광을 하지 않고 있거든요. 하더라도 이제 유월 달부터 하려고 그래요. 저는 이렇게 금다육이도 나와 있잖아요. 요 금다육이도 봄부터 나오, 나오니까 의외로 화상을 안 입더라고요. 저 안쪽에 들여놓으니까 건강 상태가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서 꺼내놨더니 오히려 좋아요. 요거는 천구지며, 요런 아이들은 햇빛에 강하고 여름에 강하고, 어, 그런 아이. 이거 보여드릴까요? 요게 릴리패드 금이에요. 금, 약간 노란빛이 강한데 저거 손가락분에 있거든요. 요것도 어큐핑크 손가락분에 있는 아이. 그래서 거리대도 이제 손가락분을 아니면 사이즈를 많이 줄여가지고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야, 이거 백봉도 그렇고 드레잉도 그렇고 이게 십 센티미터가 넘는 아이라, 예, 요런 아이들을 이제 자, 키핑장으로 빼고, 키핑장에 또 못난이도 열심히 빼고 그렇게 해야 이 겨울이 겨울이 벌써부터 걱정되는 거 있죠. 느닷없이 오늘 아침에 야, 이 아이들 어디로 들여놓을까 이게 또 걱정이 되더라고요. 키핑장에 테이블을 하나 더 늘려야 하나 막 이런 생각도 갑자기 들어가지고 야, 덩치를 줄여야 되겠다 이 생각을 했어요. 얘도 덩치가 크잖아요. 저 원종 복랑금도 덩치가 커요. 이게 만약에 소분 콩분을 쓴다면 여기가 두 개씩 들어갈 건데 예은분 네, 여덟 개가 들어갈 장소에 세 개만 들어가서 이렇게 있는데, 아, 크고 작고 다육이는 필요하지만, 아, 그래도 조금은 더 자제해야 될 필요가 있다 싶어요. 여섯 개 들여오는 거를 이제는 네 개로 줄여야 될 것 같아요. 잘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여섯 개로 리스트를 만들어 놓고 하니까 여덟 개 오잖아요. 그러면 이제 네 개를 만약에 줄이잖아요. 그러면 여섯 개가 되겠죠? 어, 뭐 그런 식으로 해서라도 조금 숫자 조절을 해야 될 것 같은, 그렇지 않으면 테이블 하나 늘려야 돼요. 제가 그래서 고민을 합니다. 어, 오복다 윤 대표 사장님이 테이블 하나 늘리시라고 이렇게 꼬시고, 꼬신다고, 어, 말을 해야 됐는데 제가 이제 안 넘어간다고 농담 삼아 그러고 있거든요. 근데 아, 조만간 넘어갈 것 같은 뭐 그런 생각 어, 살짝 요만큼 해보는데, 어쨌든 최대한 뺄 수 있는 만큼 빼고 여러분들한테 이런 쪼꼬미들 이렇게 선물도 드리면서 유지를 하는 대로 할 만큼 해보려고 한답니다. 어떤 아이를 아, 보내는 것도 진짜 쉽지 않아요. 여러분 받으면 못생긴 못난이 아 뭐 이런 걸 주셨을까 이렇게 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요 아이 하나 빼는 것도 진짜 어려워요. 이건 운명이님이 선물 줘가지고 못 보내죠. 제가 되도록이면 어느 분이 선물을 준 거는 어 절대 안 보내려고 노력을 하고 명찰을 확인해서 아 요거 선물이구나 하면 빼놓고 요렇게 하거든요. 이렇게 저렇게 가리다 보니까 이제 고를 수 있는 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어 어쩌면 어 중간에 한 파스씩 쉴 수도 있어요. 하나하나 보면 안 예쁜 애들이 없어요. 그리고 이상하게 저는 이렇게 좀 뭐라 그럴까 애를 먹였다가 다시 회복하는 아이들. 얘가요. 이게 콜로라타거든요. 콜로라타 군생인데 뿌리 내림 하는데 야 저는 콜로라타를 쉽게 쉽게 키웠어요. 쉽게 쉽게 키웠는데 얘는 뿌리 내림이 얼마나 어려운지 분갈이를 두 번을 다시 하고도 뿌리 내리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렸는데 이제 한 것 같아요. 엊그저께 하엽을 정말 내가 안 건드리고 어, 가만히 기다리겠다 하고 기다렸더니 뿌리 활착을 했어요. 그래서 하엽이 뛸만 하더라고요. 하엽을 잡아 떼어도 얘가 안 움직거리더라고요. 그런 거 보니까 뿌리 활착이 됐어요. 이렇게 오래 걸리는 아이들이나 왜 아팠다가 다시 정상으로 회복하는 아이들, 그런 아이들도 이뻐요. <laughs> 뭐 이쁘기로 따지면야 진짜 조금의 콩분에 있는 한 하나도 안 예쁜 아이들은 없습니다. 이런 것도 얼마나 귀엽고 이뻐요. 이쁘잖아요. 여기 집시도 아주 건강하게 있으니까 너무 이뻐요. 말썽 한번 안 피우면 그렇게 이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요거 제가 요 하트볼이 두 개거든요. 요건 군생, 하나는 저 밑에 있어요. 보이실려나 모르겠어요. 저 밑으로 내려가 있는데 저 본본 화분에 조금 화분에 흐릿하죠. 초점이 안 맞아가지고. 아, 어쨌든 지금 꺼낼 수도 없고 어쨌든 소분에 있는데 두 개가 다 건강합니다. 하트볼이 요거 군생 잘 있어요. 이러다 보니까 야 이걸 또 <laughs> 키핑장에 보낼 걸 생각하니까 아니 여름도 오기 전에 벌써 겨울부터 걱정하고 어, 그러냐고 하실 것 같아요. 분갈이한 아이들이 좀 몇 개 있는데 제가 이렇게 바닥에다가 놓고 물관리도 하고 저렇게 저렇게 하다 보니까 아 좀 걱정이 되더라고요. 이거 보여드릴까요? 이거 사랑초. 얘는 물 좋아해서 제가 그냥 생각날 때마다 한 번씩 물통에 넣었다 빼거든요. 푹 담궜다가 그냥 쭉 빼서 걸어놔요. 그랬더니 이렇게 잘 크더라고요. 넝쿨로. 처음에 몰라가지고 좀 말렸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잘 큽니다. 이 행잉도 이렇게 작게 이렇게 작게 해서 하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주렁주렁 다는 거를 굉장히 싫어해요. 그래서 이런 선반에 뭐 그 뭐죠? 플라스틱 병에 뭐 재활용 컵에 막 이렇게 주렁주렁 다는 게 정말 싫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걸 단 하나도 안 해요. 이왕이면 조금 이 행잉 화분 귀엽고 깜찍한 거에다가 이렇게 뭐 포인트로 한두 개, 한두 개만 하시면 돼요. 이걸 주렁주렁 좋다고 여기다 한 열 개를 만약에 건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심란하겠어요. 그래서 그냥 딱 하나 두 개 하는데, 아, 얘는 좀 귀엽네요. 꽃담 화분. 이게 행잉 화분으로 나온 건 아닌데 그냥 이렇게 해서 사랑초를 심어 놓으니까 이쁩니다. 아, 제가 시청자분께서 음, 보여달라고 한 게 있어요. 이 실시간 방송에서 제가 자주 보여드리거든요. 그런데 실시간 방송에 못 들어오시니까 못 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쑥떡이 어떻게 됐냐고 궁금하다고 꼭 보여달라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애기 얼굴이 이제 엄마 얼굴을 커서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얘를 일단은 이 등치를 키우는 게 어떻겠냐 하는 의견도 있긴 있었는데, 야, 그럴 만한 공간도 안 되고, 그리고 또 요거는 또 딱 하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어, 입원시키려고요. 어, 모모다육에 입원시켜서 적심하고, 요 엄마 얼굴이 이대로 그냥 화분을 키워서 등치를 키우면요, 여기 원래 엄마 얼굴이 하엽이 져서 다 없어질 것 같아요. 그러면 자구 두 개만 남잖아요. 근데 지금 커팅을 하면 요 엄마 얼굴에서 로제트가 또 나오거든요. 최소한 뭐 하나가 나오든 두 개가 나온다고 한다면 네 개로 만들 수 있는데, 그냥 덩치를 키우면 아, 네 개가 안 될 것 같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입원 시켜가지고 번식이라도 하시라고. 왜냐하면 없는 품종이니까 어, 번식이라도 해서 그렇게 하시라고 다음번에 모모다육으로 데려갈 예정입니다. 여러분 이제 실컷 보세요. <laughs> 실컷 보시고, 글쎄요, 이제 언제 제가 이, 이 아이를 영상에 보여드릴지 모르니까 음, 집에 없습니다. 이제 쑥떡이 입원하러 갑니다. 뿌리 내림하고 그렇게 자리를 잡고 하면 다시 집으로 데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쑥떡이 소식을 전합니다. 이 영상을 못 보시고 또 쑥떡이 보여주세요 하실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어, 그러면 소문 좀 내주세요. 쑥떡이 번식하러 입원하러 <laughs> 농장에 간다 하고 소문 좀 많이 많이 내주시기 바랍니다. 더 이뻐지고 많이 번식해서, 글쎄요, 두 개가 하나가 이제 저 한 몸이잖아요. 하나가 다섯 개만 되어도 글쎄요, 제가 한번 분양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베란다 소식 이렇게 전해드린답니다. 햇살이 아주 뜨거운 음, 날이지만 그래도 아직은 봄이에요. 바람도 좋고 아직은 오월 달까지는 물관수를 해도 어, 별 탈이 없다. 이렇게 생각이 된답니다. 자, 베란다 소식 이렇게 전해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